상의가 600이던가? 아머가? 아머 600이면은 지금 이게 방탄복인데 방탄복이 아머가 100이거든요? 아머가 600이면 굉장히 높은 건데 좀 이동해보죠. 지금 설산 근처로 가볼게요. 설산 근처. 근데 설산 근처에서 케찰을 만난다고 해도 아, 네, 그랬죠. 제가 예전에 정말 오래된 일이라서 제가 지금 잠깐 머뭇했던 게 내가 그런 적이 있었나? 라는 생각이 <laughs> 정말 오래된 일이었죠. 한 1년 전이었나요? 네. 걔네들 잘 살고 있겠죠? 아니요, 죽었을 거예요. 렙업을 해도 스탯을 자동으로 찍는 게 아니라 제가 찍어줘야 또 렙업이 되기 때문에 아마 거기서 맞고 조금씩 조금씩 피가 깎이다가 결국엔 죽었을 겁니다. 아마도 죽었겠죠. 지금까지 살아있다면 레벨이 장난 아니게 올랐겠죠. 제가 케찰을 많이 발견했던 장소가 또 이쪽입니다. 여기 이쪽이었는데 지금은 안 보이네요. 이 녀석이 가끔씩은 생뚱맞게 그냥 여기 펄럭펄럭이면서 날아다니고 있는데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없어요. 없어. 없습니다. 아, 케찰이라고 해서 생긴 게 막 멋있느냐? 그건 아니에요. 되게 보면은 뭐 어떻게 생겼다고 하냐면 그냥 날개 달린 타조처럼 생겼습니다. 날개 달린 타조처럼. 되게 못생겼어요. 되게 못생겼고 볼품없게 생겼는데 다만 좀 몸집이 크다 이거 하나거든요. 지금 근처에 안 보이죠? 좀 이동해 볼게요. 케찰, 케찰, 케찰 개놈의 자식 이거 어디 있는 거야? 자, 저쪽으로 가서 보라색 저 아이템 파밍하면서 보급품 파밍하면서 계속 찾아볼게요. 계속 찾아보죠. 케찰이 있어야지 저 녀석을 그 다음에 노려봐야겠어. 케찰. 그러니까 제가 어제 그랬나요? 그저께 그랬나요? 분명히 제가 아이템을 다 맞추고 이제 꼬실만 하겠다 싶으면은 그때는 이제 케찰이 없을 거라고 그렇게 제가 생각을 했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일단 보급품 먹어줄게요. 여기 뭔가 싸우는 소리가 많이 들리는데 내려가도 되려나?
뭐야 이거. 야, 우월. 야, 뭔가 아이템을 우월을 많이 주는데 모르겠어요. 이게 좋은 건지. 자, 좀 높이 올라갈게요. 밤에는 잘 안 보이긴 해도 재수가 좋으면 발견하겠죠. 멀리 있는 데까지 안 보이는 것 뿐이지 근처에 있으면 보입니다. 네, 좀 꼬시기 힘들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보통 꼬시는 거 보면은 한 명이 이거 나는 새 운전하고 한 명이 그 다리 밑에 매달려 가지고 그걸 꼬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 혼자 꼬시니까 이걸 쫓아가서 한 발 쏘고 쫓아가서 한 발 쏘고 해서 이 녀석이 기절을 해가지고 바닥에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기절하면 어차피 그 녀석도 바닥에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쵸? 설마 공중에서 기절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바닥에서 떨어져도 문제인 게 다른 애들이 공격을 할 거니까. 아, 근처에 혹시 있나 해서 제가 계속 보고 있습니다. 날아다니는 건 제가 다 유심히 보면서 케찰인가 아닌가 지금 구분을 하고 있어요. 혹시라도 제가 그냥 지나칠까봐. 설산이 아주 그냥 애들 싸움터예요. 애들 여기서 쟁하고 있더라고요, 애들. 자, 보라색 아이템 계속 보급품 파밍 해줄게요. 저 보급품은 배틀그라운드 보급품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아이템 좋은 거 나오고. 저 맘모스인데 맘모스 성공인가요? 빨리 먹고 튀어야지. 자, 일단 뭔지 확인도 못했어요. 그냥 먹고 튈게요. 먹고 튑시다. 아, 케찰인 줄 알았어. 케찰인 줄 알았어. 네, 뭔가 인장이었는데 하는 거였는데 우월이었습니까? 카프 머시기. 그러니까 저는 근데 우월 인장을 되게 많이 먹었는데 제가 모르는 공룡 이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어떻게 생겨먹었는지라도 좀 알만한 그런 힌트가 이름에 있으면 모를까? 아, 모르겠더라고요. 뭔지 모르겠는 걸 자꾸 먹더라고요, 제가. 저기 산에 왠지 있을 것 같아요. 저 산이 왠지 뭔가 냄새 나지 않습니까? 저 산에서 뭔가 펄럭이는 그 날갯짓이 느껴지지 않나요?
저 산에 있을 것 같아요. 자, 가면서 여기 노란색 기둥 이거 파밍 해줄게요. 도안이나 이런 건 되게 많이 먹었는데 사실상 처음에는 되게 좋거든요. 처음엔 되게 좋은데 결정적인 순간에는 그만한 효과, 제가 기대한 것만큼 야 이거 진짜 쩔 거야 이렇게 생각했던 것만큼은 아니라서 약간 실망은 되긴 하는데 그래도 계속 먹어줄게요. 그래도 없는 것보단 이게 있는 게 좋으니까. 저기 정갈 있네요. 정갈 죽여주고. 자, 이것도 우월 아라네오 인장. 야, 재료 보이십니까? 무슨 다 무슨 만대네, 만대. 뭐야, 뭐야. 너는 공격을 하면 안 돼. 거기야. 노도나. 야야, 야야, 지금은 공격해줘야지, 그치? 너는, 얘는 저항 안함으로 바꿔놓을게요. 저항 안함으로 바꿔놓고. 케찰, 케찰. 자, 없고요. 저 산에 있을 것 같아요. 저 산에. 저 산에 케찰의 움직임이 느껴져요. 진짜 누가 들으면 진짜 케찰이 어마어마하게 멋있게 생긴 무슨 익룡의 왕처럼 생겼을 줄 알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안 생겼습니다. 어디 그냥 기린같이 생겼어요. 기린. 기린이 날개 달려서 그냥 날아다니는 것처럼 생겼습니다. 기린. 못생겼어요. 별로 세 보이지도 않고, 전 처음에 이게 뭔가 나보다 좀 커 보이는데 이런 느낌으로 다가섰거든요. 그게 케찰이었어요. 그게 케찰. 거지같이 생겼는데 무슨 어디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거북이처럼 생겼는데 좀 나보다 좀 커 보이는데 하고 가까이 가보니까 그게 케찰이더라고요. 케찰. 자, 이거 뭔가요? 이거 몇 렙짜리지? 이거 쪼렙짜리인가? 아유, 야, 뭐야 이거 초가집은. 자, 가죠. 아이, 새, 그냥 새네. 저기 끝에 보라색 기둥 있는데 저기 한번 가보죠. 근처에 케찰 없죠? 없어, 없어. 저녁에는 보급품이나 먹으러 다녀야겠다. 저 보급품이 보라색 기둥이면 좀 비싼 거거든요. 흰색하고 파란색이 쪼렙 거고 노란색부터 좀 괜찮은 거 나오더라고요. 보라색에서 제가 좋은 걸 많이 먹었었어요. 저 섬은 뭐지? 옛날에 진실님이랑 제가 여기 같이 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같이 했을 때 저 섬까지 헤엄쳐서 갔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그 당시만 해도 이거 자원 얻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초보였기 때문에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거 노돈, 이거 프테라노돈, 이거 익룡 이거 인장 만드는 게 정말 너무 힘들었거든요.
제가 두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제가 타고 하나는 진실님 드렸는데 갑자기 타다가 저기 강 한가운데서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그거 보면서 진짜 좌절했던 그때가 생각나네요. 정말 좌절했습니다. 아, 망했구나. 세상 끝나는 줄 알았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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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이, 나 또 보스 몹 왔네. 아, 나 진짜. 자, 다 잡아주고, 잡아주고, 잡아주고요. 잡아주고. 아우, 여기서 또 다 깨지는 거 아니야, 이거? 다 깨졌다. 아우, 싹 깨졌네요. 죽으면 안 된다. 죽었어. 아! 와. 진짜 힘들다. 아, 진짜. 아. 보스몹이 저기 있어가지고 두 마리나 있었어요. 두 마리나. 한 방에 어떻게 아이템이 싹 나가냐. 자, 부활 일단 할게요. 하... 진짜 힘드네. 일단 뭐야, 여기 나 어디서 태어난 거야? 집 근처 아닌가? 나 어디서 태어난 거야? 아니, 왜 여기서 태어났지? 아, 제가 여기를 선택했습니까? 아, 야야야야, 뭐야 뭐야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뭐야 뭐야. 아, 나 왜 여기서 태어난 거야? 아, 말도 안 돼, 진짜. 야, 미치겠다. 야, 미치겠다. 미치겠다. 아, 돌아가시겠네, 진짜. 돌아가시겠다, 진짜. 야, 진짜 돌아가시겠다. 야, 진짜 제가 저기 한번 클릭해봤다가 저기 선택했나봐요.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자, 일단 여기서 앉아서 파밍해주고. 오, 야야야야야, 한번 봐줘. 한번 봐줘, 봐줘. 한번 봐주라. 어, 기절했네? 뭐야? 자, 일단 이거 주먹을 한 대 때려주고. 어, 기절했어? 그래? 그래? 아, 기절하고 나발이고 가네, 지금. 이게 지금 말이 되냐, 이게 지금 여기서 태어났다는 게? <laughs> 지금 이게, 야, 이게 여기서 태어났다는 게 말이 돼, 이게? 어, 이거 뭐야, 말이 있네, 여기 말이 있네?
잠깐만. 제작을 우리 야구 빠따 제작하죠. 빠따 제작해서 빠르게 넘어가서 타는 거지. 아니야, 저거 근데 또 재료가 필요한데 저거 타려면. 아, 환장하네 진짜. 돌아가시겠다 진짜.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단 너 taming하고 시작하자. 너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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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둘, 셋. 그렇지, 그렇지. 방금 고기 먹었거든요. 자, 고기 넣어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다면 이거 노돈. 노돈이 인장이 뭐가 필요하더라? 제작. 노돈. 가죽 122개. 키틴 케라틴이 75개가 필요하네. 키틴 케라틴을 뭘로 얻냐, 이거. 앞에 티라노 있는데, 티라노는 좀 그렇죠, 잡기가. <laughs> 진짜. 안 풀리려니까 진짜 별게 다 진짜. 뭐야, 뭐야. 놀래라. 왜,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왜. 자, 일단 이거 죽여줄게요. 자, 가죽 먹어주고. 키틴 케라틴을 뭘로 얻지? <laughs> 나 진짜 이거 죽으면 큰일 나는데? 이거 죽으면 이거 난리 나는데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놀래라. 아, 너넨 좋다. 지금 순간에 좋죠. 그렇지, 키틴 케라틴, 오케이. 또 어딨어? 벌, 또 와. 뭐야, 야, 야, 너 뭐야? 아이, 놀래라. 잡아주고. 왔다, 왔다, 왔다. 올 줄 알았어, 올 줄 알았어, 올 줄 알았어, 올 줄 알았어, 올 줄 알았어. 새끼, 쉽게 죽을 줄 알아? 근데 죽으면 이거 게임 끝나는 거야. 어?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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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왔어, 왔어. 그렇지.
여기 아니었나? 조금 앞이었나? 한순간에 거지가 된 기분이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여기 조련 중이고요. 우리 노돈이는 제작하려면 이제 뭐 남았지? 키틴 케라틴 50개만 모으면 되네. 이렇게 좀만 기다려. 막 금방 올게. 지금 이럴 때 벌이 있어야 되는데, 벌. 이런 데 부셔볼게요. 벌레 있나? 이럴 때 벌이 나와야 되는데, 벌. 지금 화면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시죠? 이제 해 떴네요. 아, 지금 해 떴는데 지금 막 케찰 찾으러 돌아다니고 막 그래야 되는데. 저 뭐야 저거. 아, 이럴 때 벌레가 좀 나와주지. 아무튼 뭐 필요하면 안 나와요. 필요하면. 어? 이럴 때 막 모기라든지 막 벌 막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요. 너 일로 와. 아, 어디 벌레 없나? 이거 부시면 나오려나? 지금 벌레가 어디서 기어와주면 정말 thank you인데. 이럴 때 모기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모기가. 얘 혹시 키틴 케라틴 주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빨리 와. 이쪽으로 와. 천천히, 천천히, 빨리 와. 빨리 와. 숨어, 이 자식아. 임마. 너 죽으면 안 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딱 있어. 거기 딱 있어. 알았지? 안장만 빨리 만들어서 이 키틴 케라틴만 있으면 되거든? 아, 저 키틴 케라틴은 어떻게 구하지?
지금 딱 벌레가 나와줘야 되는데, 벌이라든지 벌레 같은 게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야, 시간도 없는데. 따라와, 따라. 따라와, 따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모기 있다, 모기 있다. 이렇게 모기가 반가웠던 적이 있나? 야, 비켜봐. 그렇지, 모기 두 마리. 야, 야, 좀 한 대만 맞아봐. 창이 아니라서 이게 공격이 안 되네. 그렇지, 그렇지. 잡았다. 오케이, 키틴 62개. 노돈. 이제 되지 않나? 이제? 된다. 오케이, 제작해주고요. 일로와. 가만히 있어, 이제. 거기 있어. 그렇지. 기다려. 멀지 않습니다. 바로 앞이죠? 저기 섬이죠, 섬. 이때 딱 앞에 막, 지나가지 막. 이때 딱 앞에 쓱 하고 지나가는 거 아니야, 그 자식? 자, 저 위로 올라갈게요. 저쪽 섬으로 가면 됩니다. 이때 앞에 유유히 날아가고 있는 모습 보면 진짜 멘탈 나갈 것 같은데. 그 알파가 붙은 게 보스몹이에요, 보스몹. 알파가 붙은 게 보스몹입니다. 스태미나 좀 올려놓고. 조금 이거 조심해야 된다, 이거. 조금 이거 조심해야 돼요. 자, 일단 여기서 스태미나 한번 채워갈게요. 얘가 레벨이 낮아서 스태미나가 얼마 없거든요. 스태미나가 없으면 자동으로 얘 추락합니다. 아래로 점점 활강하면서 내려가요. 아, 근데 저기가 워낙에 몹이 많은 지역이라서 제가 아이템을 과연 먹을 수 있을지가 좀 의문이긴 한데요. 아까 보스몹도 근처에 있었거든요. 분명히 제 시체 근처에서 안 떠났을 거예요. 가보죠.
저기 있는데, 떠났다. 저기 봐봐. 제 시체 뜯어먹고 있네요. 보스몹이 두 마리였나? 두 마리였네. 어쩐지 겁나 세더라. 그래서 좀 유인해주고요. 그치, 유인해주고, 물속으로 유인해주고, 물속으로 유인해주고, 다시 돌아가네? 제 새도 죽었네요. 야, 이거 어떻게 먹냐, 이거. 저 위에, 아래에는 랩터가 있고, 저 내려가면 분명히 저거 뛰어오는데. 쟤네들끼리 싸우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 저 새가 또 내 거 시체 쪼아먹는다고 저기 또 있네. 아, 제 거 죽었어요. 제 거 펫 죽었습니다. 아, 티라노 또 이쪽으로 온다. 지금 내려갈까 했는데 내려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유, 진짜 저 어떻게 먹어. 저 티라노 세 마리가 지금. 일단 몹을 싹 다 몰아야겠다. 저 새 나 쫓아오는 것 같은데. 아유, 진짜. <clears throat> 자, 도망가고요. 야, 씨, 한번 봐줘. 아이템 먹기만 할게, 먹기만. 응? 지금 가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티라노 온다. 아, 참, 진짜. 저 좀 유인 좀 할게요. <clears throat> 이쪽 유인해놓고. 아, 저 보스몹 두 마리가 좀 문제야.
<laughs> 미치겠네 진짜. 자, 지금 올라가서 <clears throat> 아니 멀리서도 날 보고 뛰어오네. 일로와. 일로와봐. 좀 멀리 와봐. 티라노랑 둘이 붙어. 둘이 붙어. 자, 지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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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다 먹었다. 다 먹었어. 아, 다 먹었어. <coughs> 아이, 다 먹었어요. 아이고 진짜 진짜. 야, 진짜 이런, 야, 이런 스릴러물이었어 이게? 이게 이런 스릴러물이었나요? 아, 진짜 이거 무서워서 이거 뭐 하겠나. 자, 일단 총 다시 장착해주고요. 자, 총알 장착해주고. 야, 이제 무섭네요 진짜. 이게 공포게임 아닌가요? <laughs> 왜냐면 방금 전에 저 시체를 먹을 때 못 먹으면 다음에 먹으면 되지. 아닙니다. 한 번 먹다가 제가 죽어버리잖아요. 아이템이 삭제돼버려요. 그래서 지금 아이템이 지금 굉장히 지금 제가 노력한 아이템이거든요. 이 아이템들이 몇 날 며칠을 노력했던 아이템들인데 이게 날라갔으면은 진짜 큰일 나는 거죠. 제가 그런 적을 몇 번 겪어봤어요. 그 기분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일단 케찰 좀 찾아볼게요. 케찰. 아, 좀 마음이 놓이네요. 아, 이제 좀 입이 좀 열리네. 아까는 제가 완전히 그 돌도끼로 시작해가지고 그거 하다 보니까 말문이 턱 막히는 거예요. 그냥 뭐라 할 말도 없고 이걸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되겠고 막 생각을 하느라고 이제 좀 말이, 아, 이제 좀 말문이 트이네. 아, 스태미나 없다. 예, 쪼렙이지. 자, 이렇게 스태미나가 없으면 바닥으로 추락을 하는데 바닥이 하필이면 야, 쟤 얼마나 센데 쟤한테 덤볐냐? 좀 도망갈게요. 어어어어, 쟤 나 공격한다. 아이, 자식 저거. 쟤 셉니다. 쟤는 왜 세냐면 방어구 관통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갑옷을 무시하고 데미지를 넣기 때문에 굉장히 아픕니다. 자, 일단 이동하죠. 아, 여기 되게 위험한 지역이네. 공룡들이 이제 만만한 게 없습니다. 제가 뭐 전설창으로 가서 냅다 찌르면 죽습니다, 이 얘기도 못해요. 애들 레벨이 높아져서 전설창으로 냅다 두 번 찌르면은 솔직히 죽는 애들도 있어요. 죽는 애들도 있는데 제가 먼저 죽을 수도 있어. 제가 한두 대 맞고 저도 냅다 두 대 맞으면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안심하고 뭐 때리고 그럴 수가 없네요. 이거 뭐야, 이거 되게 멋있게 생겼다. 티렉스야? 이게 뭔가요? 기가노토사우루스? 기가노토사우루스 어쩐지 생긴 거부터 좀 다르더라. 생긴 거부터 좀 달랐습니다. 저 아래 뭐 있는데? 저거 먹으러 가는 건 미친 짓이겠죠? 슬쩍? 슬쩍? 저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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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었네요. 기가노토사우루스? 굉장히 강해 보이네요, 애들이. 여기가 되게 센 애들이 사는 곳이구나. 일단 케찰 계속 찾아볼게요. 케찰.